감사합니다. 캐논플렉스 압구정점입니다. 아, 그게 수리가 완료되면은 고객님 그 핸드폰으로 문자가 가요. 아, 그러세요? 그러시면은 지금 전화 주신 쪽이 일 층 판매역장이라서 저희 전화번호 하나 다시 안내해 드릴게요. 네, 공이 네. 육칠일구 번에 네. 네네. 네, 감사합니다. 네.
네, 오늘도 연결해봤는데요. 잘 되네요.
전송 속도가 저하되고 있네.
지금 안 됐어. 너가 이거 켜놔서 그래, 지금.
구글의 오류,
그럼 내 걸로 켜볼까?
구글의 오류라.
어, 한 명 있어.
그걸 거예요? 매니저님 보는 거.
나야?
응.
아, 그래? 우와, 여기 좀 잘 되는데, 그래도?
핸드폰 같이 갖고 있어요?
아니, 저기 있어.
감사합니다. 캐논플렉스 압구정점입니다. 어, 아니요. 저희는 일 층 그 판매업장이라서요. 저희 대표 콜센터로 통화하시거나 아니면 저희 대표번호 팔칠일영 번으로 하시면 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오호. 오늘의 날씨는 어떤가요? 오,
끊긴다, 끊겨.
야하, 좋다.